오늘은 아 오늘이 아마 십일월 육일인가 그럴 거예요. 주말이거든요, 토요일. 오늘은 일산인가 파주인가 그쪽에 디스케이프라는 카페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기로 했어요. 공도를 벗어나서 이제 안양천에 들어왔습니다. 저번에 정서진 갔다 왔을 때보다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이 줄었어요. 다 만나기 힘들더라고요. 아, 앞에 전기 자전거인지 쭉쭉 나가네, 쭉쭉 나가. 아, 네, 해 뜨니까 조금씩 더워지네요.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이거든요. 집결 시간까지 십 분 남았으니까 누군가는 있겠죠? 설마 내가 먼저 왔겠어?
A few moments later.
네, 지금 안압에서 집결, 저는 일 팩에 있고 일 팩 후미에요. 뒤에서 영상을 찍어주기로 해가지고 앞에 선두는 경민이, 처음 뵙는 두 분, 지민님하고 훈아님. 속도는 한 이십팔, 이십구? 아, 적당히 가는 것 같아요. 아유, 다들 잘 타시네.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오늘도 역시 따라가기 바쁩니다. 아우!
아, 힘들어 못 가겠다.
<laughs> 네, 지나가요. 네. 끼어들지 말고 옆에 차 잘 보고. 그렇지. 선두가 그렇게 나갈 동안 두 번째를 옆에 같이 봐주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잘한다, 잘한다.
압사당할 뻔했다. <laughs> 어, 쉽지 않네.
아니, 나 아까 오르막
안 쓸게요.
어?
세웠다. 세웠다. 뒤에 못 왔어요. 예슬이 형이 없어.
아.
아이고.
나 예슬이 압사당한 거 아니야?
<laughs> 어, 저 아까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
<laughs> 그니까.
아무렇지 않은 척 했는데 스쳤어. 짐이랑.
뒤에 차! 뒤에 차!
아, 혁신적인 또라이다.
에이. 뒤에 차!
예슬이 형 또 어디 갔어?
어?
예슬이 형 또 어디 갔어?
집에 간대?
네?
집에 간대?
진짜로요?
진짜겠냐?
아, 깜짝이야. <laughs> 아, 또 진지 준비를 또.
저기 오는데?
뒤에 차! 고고. 요 기찻길에 카페 있지 않아? 아, 여기 있네.
불났다, 불났다. 불나서 신고했네.
진짜 불났나봐.
뭐 어떡해요?
꺼야지.
제, 제가요?
아니, 저 소방관이 꺼야지. <laughs>
너무 너무 멀면 이상하잖아. 가, 가, 가. 가요, 가시죠.
가시죠. 아라마루를 할 것 같아요. 오늘 좀 많이 안 타가지고. 이십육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
넘어도 되지.
나 이미 워머 넣어.
지금 뒤에서 바막 정리한다고 두 분이.
보고.
왜 안 오나?
<laughs>
아, 나 신호를 쳤다. 미안해. 어, 들어갔다. 대박. 와. 아니, 이거 하는데 자꾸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쟤는 왜 저래 또?
뭐야 저게?
지금 집 가기 아쉬워서 아라마루 가고 있어요.
이 정도 되면
저녁에 약속 있어서.
이장 종아리 겁나 굵어졌네.
어? 뭐라고?
종아리 겁나 굵어졌다고.
<laughs> 원래 굵었었는데.
나가야 되나요?
<laughs> 길 알아?
어이 어이 응, 길 몰라.
<laughs> 근데 살짝 미끄럽겠는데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힘들지? 타고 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원래 이렇게 짧았나?
어?
내가 출발할 때 한 이십 초밖에 차이 안 나.
에? <laughs> 개이득? 서행 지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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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